안녕하세요. 코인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남자 Koanam입니다. 네, 촬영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를 좀 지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연말을 하루 앞둔 오늘 미국 삼 대 지수는 하락 마감을 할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금과 은도, 이 원자재도 그동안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했었는데 금, 은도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저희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굉장히 조용한 상태죠. 대규모 이천이십오 년 옵션 만기도 끝난 상황에서 별다른 큰 움직임 없이 팔십칠 점 오 케이 이천이십오 년을 마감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 Koanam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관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왜 지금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해외의 인플루언서들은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주제와 같이 마이클 세일러는 내년도 전망을 했을 때 이십육 년도는 은행이 본격적으로 진출을 할 것이다 라는 X를 게시를 했어요. 그래서 JP모건과 웰스파고, 시티은행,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이 비트코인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는 소문이 있다 라는 뉴스를 먼저 갖고 왔는데요. 함께 보시죠. 크립토 스루스 계정에서 좀 갖고 왔는데요. 이십육 년도 상반기부터 비트코인 매입 또 보관, staking 담보대출, 우리 대형 은행들이 해당 역할을 좀 하기 위해서 진출을 한다는 소식이죠. 예, 명확화 고객 수요가 맞물리면 은행권의 참여가 본격화 해줄 것이다. 예, 이십오 년도는 많은 헤지펀드와 또 은행들이, 일부 은행들이 참여를 한 시장이에요. 비트코인 ETF 상품을 필두로 예, 미국 월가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 해가 됐었죠. 그러나 저희 이십오 년도를 돌이켜보면 우리 비트코인은 좀 부진한 횡보의 한 해였다, 예, 라는 게 지금 현재 모습이죠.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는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경우 이십육 년도에는 비트코인 가격을 약 십사만에서 십칠만 달러로 예상을 했습니다. 결국 이십오 년도 이 못 올랐던 부분, 지금 비트코인이 현재 무언가에 의해서 강력한 응축 단계에 있다고 보는 거죠. 이 기간 엠에스티알은 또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 지금 현재 비트코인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을 돌이켜 봤을 때 가장 유력한 모델은 결국 PMI 경기순환지수였죠. 이 경기순환지수가 오십 이하로 있다 보니 우리 암호화폐 시장까지에는 큰 폭의 상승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지난 과거에는 PMI 지수가 항상 오십 이상, 약 오십이에서 오십육 부근에서 비트코인의 강력한 신고가가 발생을 했던 거죠. 지금 현재는 약 사십팔, 사십육 부근에서 올해를 마감하려는 모습입니다. 예, 우측에 보이는 레인보우 차트를 보셔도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굉장히 싸다라는 거를 저희는 알아봤었죠. 그래서 지금 가격 value도 요 파란색 선의 위치에서 discount 구간, 할인된 구간의 가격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라크 데이비스는요, 이십구일날 올렸던 게시물입니다. 예, 비트코인 이십오 년 이제 마감이 삼 일밖에 남지 않았다. 지금 현재 연봉으로 보시면 음봉 상태죠. 음봉 도지 형태. 예, 여기서 우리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고 갈게요. 그동안 약 십 년간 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은 삼 년 상승과 일 년 하락이라는 사 년 주기 패턴에 맞춰서 움직였었던 게 과거의 패턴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분들이 아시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십오 년도에도 양봉이 나오길 희망했고, 그 세 번째 양봉이 우리 비트코인의 최고 고점을 경신해 줄 거라는 기대감을 안고 이십오 년을 출발했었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다른 패턴을 보이면서 이 사 년 주기 사이클이 지금 무효화된 그런 첫 번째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가까지 약 육 퍼센트가 좀 넘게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일 이 육 퍼센트를 회복해서 양봉이 나온다면, 연봉상 양봉이 나온다면 이 반감기 사이클과 같이 사 년 주기 사이클도 맞게 되는 건 아닌가. 저 Koanam은 개인적인 그런 걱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사 년 주기 사이클 무효화를 생각하고 이십육 년도 새로운 유동성 사이클을 준비하자라는 관점으로 현재 우리가 십일월부터 그 관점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이게 육 퍼센트 이상 차라리 이렇게 음봉 상태, 음봉의 도지 형태로 끝나야 새로운 이십육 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 관점이라면요. 어, 그래서 차라리 육 퍼센트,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육 퍼센트가 당장 뭐 하루 이틀 만에 더 올라서 양봉으로 가기보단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확실히 이 패턴이 끝났다는 걸 시사하는 게, 어, 저 Koanam은 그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게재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음봉으로 예, 확실한 이 사 년 주기 깨졌다는 차트로 가는 게 좋으시겠죠? 자, 우리는 비트코인 연봉 차트를 봤습니다. 다시 피피티로 돌아가면, 어, 과거에 우리는 이 연봉 차트를 분석을 하면서 이 세 번째 양봉보다 그 다음 연도의 고점이 항상 음봉의 고점이 낮았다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동안. 근데 이번에는 그 고점이 높죠. 음봉이어도. 완전히 이 프랙탈적인 패턴이 올해는 좀 깨지고 마감을 할 것 같다라는 게 저 Koanam 의견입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X의 알프랙탈이라는 이 차트가 어, 지금 많이 떠돌고 있는 온체인 데이터입니다. 알프랙탈. 이거는 손실 구간, 저희가 머물렀던 손실 구간들을 나타내는 게 이 막대 차트인데요. 보시면 비트코인이 급격히 상승을 했을 때 해당 손실 구간이 오래 지속됐다는 모습을 알 수가 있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정도죠. 결국 이런 온체인 데이터는 지금 이십오 년 현재 비트코인은 이 사이클이, 이 상승 사이클이 끝났다기보다는 이런 상태처럼 지금 현재 응축이 돼 있다가 폭발하려는 모습을 기대한다 라는 온체인 데이터예요. 그래서 국내 시장은 굉장히 지금 현재 부정적이고 비관적이고 심지어 조롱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현재 비트코인 상황이지만, 이 해외 X에서 이 암호화폐 투자하는 해외 투자자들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내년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십삼 년부터 이어졌던 이 상승이 끝이 아니라 응축의 단계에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 지금 국내 시장의 반응을 보면 이렇게 이십육 년도 상승을 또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락할 거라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Koanam도 조심해야 될 건, 우리가 비트코인을 지금 이 현재 응축 단계라고 해서 당장 큰 물량을 바로 매수를 하자는 부분이 아니라 분할로 우리가 이제 상반기 일 분기까지 매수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삼 개월 동안 분할로 하시면 되는 거죠. 어, 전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천만 원이라는 돈을 갖고 있을 때 예, 업비트의 매일 코인 모으기라는 기능으로 저 Koanam 같은 경우는 아침 여덟 시, 오후 네 시에 한 번씩 사게끔 설정을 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오십만 원씩 사게 되면 이십오, 이십오 이렇게 두 번 나눠서 매수를 하게끔 해놨습니다. 이 분할 매수를 해 나가셔야 지금 현재 이렇게 우리가 저점 부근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그동안 이런 횡보에서 큰 폭의 하락을 주고 바로 말아 올리면서 상승 추세로 이어가곤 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매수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자 라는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또 이런 차트들이 X에 지금 돌고 있어요. 어, 비트코인과 금에 대한 상관관계는 이제 많이 들어보셔서 아셨을 거고, 실버가 오른다. 네, 실버하고 이제 비트코인하고의 또 관계를 갖고 오셨었어요. 크립토 쓰리수분의 계정에서 보시면 실버도 이렇게 급등을 했죠. 단기간 내에 두 달간 급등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전에 이런 횡보 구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우려했던 이런 부분, 마지막 하락 이후에 빠르게 상승으로 전환하는 이 구간을 조심해야 된다. 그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큰 그림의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있다고 해도 큰 폭의 하락 이후에 이렇게 급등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관점을 제시를 한 거예요. 해당 예, 차트는. 그래서 실버, 금 같은 원자재가 오른다는 건 결국은 이 시장에 자금이 마르지 않았다는 걸 뜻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그러면 결국 우리 비트코인도 키 맞추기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십오 년도 가장 자산시장에서 성적이 안 좋았던 비트코인이었지만 이십육 년도에는 이 실버, 금처럼 다시 한번 도약을 할 거다라는 의견이죠. 코인텔레그래프에서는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 건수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팔백칠십만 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라는 뉴스를 게시를 했네요. 지금 현재 이더리움도 가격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죠. 그리고 오랫동안 횡보를 했는데 이십육 년 저 Koanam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보다도 이더리움에 더 큰 포텐셜을 기대를 합니다. 그건 아무래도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관들의 활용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의회의 지니어스 액트가 발의되기까지 일월 중순에서 일월 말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현재 시장에 그러니까 해당 법안이 통과가 되면 수많은 빅테크 또는 은행권에서 이 결국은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거예요. 법적인 가이드라인이 정해졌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표를 하겠죠. 이미 개발을 하고 있었을 것이고 이십육 년도에는 많이 발표를 할 것 같다라는 게 저 Koanam 의견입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이더리움 가격도 따라서 큰 폭의 상승이 예상된다라는 기대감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결국 데이비스라는 분이 보여주신 차트인데요. 어, 비트코인은 응축 다음에 확장 단계에 어, 일 년 일 년 단위로 움직였다라는 차트예요. 이 차트가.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이십삼 년도에 이렇게 응축 단계였다. 그다음에 이십오 년도 지금 현재는 이십삼 년도와 같은 응축 단계다. 그리고 이십육 년은 다시 확장 단계에 돌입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게시한 차트입니다. 예, 그래서 아까 우리 경기 순환지수 사이클을 보면서 레인보우 차트도 보셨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응축돼 있는 상태라고 보는 게 해외 시선이에요. 지금 국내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가시면 지금 굉장히 우리 코인 시장에 대해서 비난하고 조롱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근데 이런 개인 심리 상태가 전, 저희들 같이 코인에 예, 긍정적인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더 매수 기회로 다가온다는 게 사실이죠. 그리고 이런 해외의 유명 코인, 오랫동안 하셨던 코인 인플루언서들도 지금 현재 단계를 이게 끝났다, 하락이 아닌 응축의 단계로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장의 기조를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국내 뉴스보다는 X에 있는 뉴스들을 많이 갖고 오고, 또 그 뉴스들 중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들이 게시한 부분에 대한 뉴스만 가져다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이 시장에 대한 판단은 주변에서 코인 끝났다, 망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의 의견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코인을 오랫동안 하시고 이 해당 분야를 분석하시는 분들의 의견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한번 응축 단계에 있는 비트코인 상태를 좀 알아봤고, 이십육 년에는 이 응축이 풀리는 확장 단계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저 Koanam은 전달해드리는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예, 우리 지난 시간에 보셨던 옵션이었죠. 옵션 쪽에서 보시면은 일단은 큰 벽은 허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옵션 그리스표, 감마 쪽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감마 쪽을 보시면 여전히 팔십칠 케이와 팔십팔 케이 부근에 신호가 잡혀요. 해당 옵션 신호들이 이 부분이 결국 격전지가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가격에서 올해가 끝날 가능성이 라는 게 저 Koanam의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이제 이 사 년 주기 패턴이 오히려 맞는 걸 선호하지 않아요. 저희는 차라리 이렇게 이 년 상승에 일 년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일 년 상승하는 이 그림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연말 코인 가격이 그동안 많이 떨어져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본업에서 더 긍정적으로 즐겁게 연말을 좀 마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요. 저 Koanam은 그동안 이십오 년도에 보여드렸던 모든 데이터들을 근거로 이십육 년도는 긍정적인 해가 될 것이다 라는 의견으로 오늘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일 년도의 고점이 육십구 케이예요. 이 부분. 그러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 분이 남아있다고 봤을 때 현재 이 자리는 팔십칠 케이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는 사실적으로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가 바닥을 잡는다는 생각보다는 지금부터 시간을 두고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이 시장에 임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 Koanam의 의견입니다. 예, 연말을 앞둔 오늘 영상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Koanam도 내년부터 더 열심히 좋은 정보로 해당 영상 꾸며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